전 세계에서 교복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나라를 뽑으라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일본을 떠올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일본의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애니메이션 등에서 교복은 항상 등장하곤 했습니다. 특히 바로 옆 나라다 보니 과거 한국인들 역시 일본의 교복이나 패션에 많은 영향을 받았고 따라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90년대를 살아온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남성과 여성 모두 일본의 헤어스타일이나 패션, 그리고 화장 등 많은 부분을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몇십 년 흐른 지금 오히려 일본의 10대 여학생들 사이에서 한국의 교복 패션 열풍이 불고 있다 합니다. 비록 전염병으로 인해 왕래는 줄어들고 있지만 10대들의 경우 SNS가 워낙 활발하다 보니 서로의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국 드라마나 아이돌 등 K-팝 열풍이 일본에서도 계속되고 있고 기성세대들에 비해 젊은 층의 경우 한국에 대한 반감인식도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 교복이 일본 교복을 따라한다고도 할 수 있었지만 일본이 계속 지금의 디자인을 고수하는 동안 한국은 계속해서 교복의 디자인을 세련되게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아직 발전을 하지 못했던 8, 90년대의 한국은 발전한 나라들의 문화를 모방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지만 이제는 그런 나라들을 훨씬 뛰어넘는 성장을 이루면서 자체적으로 문화를 만들어내는 상황이 되었기에 일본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이 한국의 문화를 소비하게 된 것이죠. 물론 한국에서도 일부 학생들의 과다한 교복 수선과 짧은 치마 등으로 인해 안 좋은 시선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일본에서는 그런 모습마저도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도쿄 한복판에 한국의 교복을 대여해주는 곳이 생기는가 하면 일본의 여학생들이 한국의 교복을 입고 사진을 찍어 올리는 게 유행으로 번질 정도로 단순한 관심이 아닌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합니다. 교복뿐만 아니라 한식이나 한국의 사소한 생활습관까지 유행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과거였다면 한국의 것이라면 아무리 좋아 보이고 우수해도 절대 사용하지 않고 욕하기 바빴던 일본의 모습을 생각하면 믿기 힘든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대가 변했고 한국이 발전했다고도 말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10대 여학생들은 단순히 한국의 교복을 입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SNS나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이를 올리고 한국의 교복을 칭찬하는 반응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한국의 옷을 입고 칭찬까지 하는 모습은 충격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데요. 일본의 여학생들이 한국 교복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전염병이 끝나서 한국을 방문해 한국 교복을 입고 사진을 찍어보고 싶어. 광화문 앞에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한국 교복을 입고 사진을 같이 못 찍은 게 너무 후회돼서 다시 가야 할 것 같아. 한국에도 한복 대여점처럼 교복을 대여해주는 곳이 있는 거야? 없다면 일본에서 한국 교복을 구입해서 갈 예정이야. 괜찮은 곳 있다면 알려줘. 도쿄 매장을 방문하거나 인터넷을 검색하면 한국 교복을 파는 쇼핑몰을 쉽게 찾을 수 있어. 그리고 입어보고 너 몸에 맞게 수선하면 한국인들처럼 교복을 입을 수 있어. 한국 드라마에서만 저렇게 이쁜 교복들이 있는 줄 알았는데 한국을 가보면 실제로 드라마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이쁜 교복을 입고 다니는 학생들을 볼 수 있어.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어. 한국의 드라마에서 여주인공들이 입고 나온 교복을 보고 한국 교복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주인공도 이쁘고 교복도 이쁘고 드라마는 안 보고 여주인공과 교복만 볼 때도 있습니다. 한국의 타이트한 교복이 이쁘기는 했지만 너무 불편해 보이기도 했어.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한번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편했어. 꼭 타이트하게 입지 않아도 충분히 이뻐. 정식 교복은 아니지만 한국 여행을 가면 블랙핑크나 트와이스가 입고 나오는 교복을 구매할 수 있어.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수선까지 그 자리에서 바로 해주니까 무조건 한두 벌씩은 구매해 오는 걸 추천해. 그럼 넌 일본에 돌아와 친구들의 부러움의 시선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을 거야. 작년 한국 여행 때 한 벌 사왔는데 일본에서 구매해 입는 거랑은 확실히 핏 자체가 달라. 내 학창시절 교복이 한국처럼 이뻤다면 나는 학교를 더 재미있게 다녔을 거야. 친구들 4명이서 똑같은 한국 교복을 입고 강남과 명동 거리를 걸어보는 게 우리의 새해 계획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쳐다볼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너희를 보자마자 일본인이라는 걸 바로 알아차릴 거야. 한국인들은 교복을 패션으로 입고 다니지는 않거든. 한국 성인들이 유일하게 교복을 입는 날은 1년에 한 번 만우절에 놀이공원을 방문하는 날이라고 해. 한국의 교복을 보다가 일본의 교복을 보면 마치 부모님이 20년 전에 입었던 옷처럼 보여서 너무 싫어. 전체적으로 한국의 패션이 더 세련돼 보이고 핏을 더 살려줄 수 있어서 나는 기본 옷차림도 한국인들의 패션을 많이 참고하는 편이야. 한국인들이 우리보다 키도 크고 몸매도 더 좋아서 교복이 더 매력있어 보이는 것도 사실이야. 내가 입어보니 수선을 하지 않으면 한국인들처럼 이쁘지는 않았거든. 그래도 일본 교복보다는 확실히 입으면 기분이 좋아져.
처음에는 잘생기고 이쁜 한국의 아이돌 가수들이 입어서 한국 교복이 이쁜 줄 알았어. 하지만 한국에서 일반 학생들이 입고 다니는 걸 봐도 충분히 매력이 넘쳤어. 그리고 일본에 와서 거리에 돌아다니는 학생들의 교복을 보니 한국이 이쁘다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었어. 한국이나 일본이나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학생들도 이제는 바지나 편한 복장을 입었으면 좋겠어. 보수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학생들은 단정하고 편안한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한국 여학생들은 학교에 가자마자 모두 편한 체육복으로 갈아입어. 드라마를 보면 모두가 치마 안에 체육복 바지를 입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그리고 그 체육복마저도 디자인이 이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그것보다 한국의 교복이 일본보다 훨씬 더 체형을 살려줘. 그래서 보기 좋은 거야. 패션과 관련해서는 확실히 한국인들이 일본인들보다 센스가 뛰어나 보여. 일본보다 한국 학생들이 교복 패션에 대한 열정이 뛰어나다는 이유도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 중에 학창시절에 한 번도 교복을 수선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교복 패션에 관심이 많고 그래서 계속 이쁜 교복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국은 어떻게 자기들만의 독창적인 패션과 문화 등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지 모르겠어. 과거에는 한국의 여학생들이 일본의 모든 것을 따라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우리가 따라하고 있잖아. 그리고 따라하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 그만큼 좋은 건 공유하는 거지. 우리 부모님의 과거 사진을 보면 지금과 별로 차이가 없어 보여. 그만큼 한국에 비해 모든 것들의 발전이 느린 것 같아. 한국에 비해 느린 건지 발전 자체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국의 문화가 부러운 건 사실이야. 나는 오늘도 인터넷으로 한국 교복을 색깔별로 두 벌을 샀어. 날씨가 풀리면 친구들과 여행을 갈 때 이걸 입고 사진을 찍기로 했거든. 친구들의 한국 교복 패션을 보는 재미도 너무 좋아. 다음에는 얼마나 더 이쁜 교복들이 한국에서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돼. 진짜 한국 학교에 교복을 살 수 있는 곳도 생겨나면 좋겠어. 그 학교 이름을 검색하면 바로 그 교복을 구매할 수 있는 거지. 이상으로 일본의 여학생들 사이에서 불고 있는 한국 교복 열풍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